안녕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 오늘은 이제 중간 대비 몇 편? 6편. 여러분들이 조금 아마 이번 주까지는 이 도형의 방정식이 많이 여러분들이 힘들어하거든. 그래서 이번 주까지는 도형의 방정식의 도형의 이동까지 계속 여기에 관련된 문제가 나갈 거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는 거의 여러분들 시험 범위가 고차 방정식 부분에서 거의 끝까지가 적용될 거야. 그래서 고차 방정식에서 끝까지 부분 중에서 각 대표 문제들을 이제는 조금 다음 주부터 이제 속도를 내기 위해서, 지금은 해준다 해도 조금 내용이 어려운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기본적인 내용에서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 설명을 해준데, 다음 주부터는 무조건 뭐니? 속도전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또 그렇게 계속 수업을 준비해 나갈 거니까 여러분들 믿고 한번 따라왔으면 좋겠어요. 오늘 한번 봅시다. 이거 여러분들 모의고사 기출문제야. 되게 여러분들 좋은 문제라서 발췌를 했습니다. X축, Y축에 접하고 반지름이 1인 원이 있어. 그럼 여러분들 벌써 아이고 저 머리 똑똑해요. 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1의 제곱은 1이에요. 왜? 1사분면에서 여러분들 접하니까. 그렇지? 그러면 이럴 때 이 원의 원점에서 Y는 mx, 즉 원점에서 직선을 그었어. 근데 그 직선이 원과 몇 개의 점에서 만난다니? 두 점에서 만난대. 그러면 두 점에서 만날 때 이 A라는 점에서도 내가 접선을 긋고 B라는 점에서도 접선을 그었는데 그 두 접선이 무슨 각으로 만나게끔? 직각으로 만나게끔. 물론 이것도 여러분들이 뭐 접선이 뭐 그 두 접선이 뭐 직각으로 만나게끔 또는 뭐 60도로 만나게끔 그림을 아예 줘가지고 밑에 뭐 P로 줘서 AP, B가 60도가 되게끔 하는, 또는 뭐 APB가 여러분들이 120도가 되게끔 하는, 그렇게도 문제를 낼 수 있는데, 여러분들 그래도 우선은 직각이 가장 많이 나온 형태니까 여기 해두고 60도나 120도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 다뤄줄 수가 있을 겁니다. 한번 보죠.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많이 배웠던 내용이야. 직각삼각형이 있어. 그럼 직각삼각형이 있으면은 이 안에 여러분들이 내접하는 내접원에 대해서 항상 도형을 속도 있게 해야 되거든. 그러면 그 내접원에 대해서 내접원의 중심이랑 두 접점을 연결한, 조금 작게 그래서 미안, 이 안에 있는 이 사각형은 여러분들 무슨 사각형이라고 공부했니? 정사각형이라고 공부했어. 그런데 고등학교는 말을 거꾸로 내고 싶거든. 그러면 결국 그건 무슨 말이냐? 이 원의 큰 두 접선이 무슨 각으로 만난다는 얘기야? 직각으로 만난다는 얘기야. 항상 여러분들이 도형을 같이 연관 짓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무슨 말이냐? A와 B를 연결한 것이 이 선분이 직각으로 만난다는 하는 것은 OA, 그냥 여기를 P라고 하자. OA, P, B가 무슨 사각형? 이거 여러분 정사각형 안 보여드려도 정사각형입니다. OA, P, B가 무슨 사각형이란 얘기야? 정사각형이란 얘기야.
어? 그럼 선생님 저게 정사각형 되는데 대체 그 다음 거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여기 걸 그래 조금 더 확대해보자. 어? 야, 이렇게 여러분들 있는데 여기에서 이거 반지름 R이 있어. 그런데 이게 정사각형이래. 그럼 정사각형이라면 여러분들이 이 대각선의 길이나 이 대각선의 길이는 벌써 여러분들 선생님 루트 2R이에요. Thank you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구하는 건 이 직선에 뭐를 구하는 거야? 아, 여기를 지나는, 이거를 지나는 기울기를 구하는 거야. 그럼 기울기를 구한다면은 이 직선이랑 여기서 내린 수선의 길이는 결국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의 몇 분의 몇이 돼야 될까? 2분의 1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결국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라겠습니까? 1이라겠어요. 1. 그럼 결국 이 원의 중심 1,1에서 여기 직선, 물론 여러분들 이건 이제 y를 뒤로 넘겨야 되겠지. 결국 저 말은 1,1에서 선생님 mx 빼기 y는 0까지의 거리가 이게 과연 얼마? 그렇지. 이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2잖아요. 한 변의 길이가 1이니까. 왜? 원의 반지름이 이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되니까 1, 1, 1, 1이 되는 거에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2니까요. 결국 그거의 절반, 즉 1,1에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얼마? 2분의 루트 2가 되는 무슨 값을 구하는 얘기니? m의 값을 구하는 얘기야. 근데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자. 원을 기준으로 아래쪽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상황이 발생되면 대칭성에 의해서 반대편에도 있을까 없을까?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저 조건을 만족하는 m의 값은 이미 여러분들이 몇 개가 있을까? 그래, 두 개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런 문제를 낼 때는 m이 그림상으로는 하나로 존재하게 보이지만 실제로 m의 값은 몇 개가 있으므로 두 개가 있으므로 그 두 개의 뭐 합을 구하던 두 개의 곱을 구하는 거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뭐 하면 되니? 도입해서 그 식에서 여러분들이 찾아주면 되겠지. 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여러분들 잘 하잖아요. 오, 이거 여러분 계산은 얼마야? 그렇지. 루트 얼마? m제곱 플러스 1이고 위에 거는 1, 1, 1 집어넣으면 얼마 나옵니까? m-1의 절대값이 이게 여러분들 얼마 나오니? 2분의 루트 2니까 양변을 뭐 하신 다음에 제곱을 해서 m에 대해서 2차 방정식 만들어가지고 그때의 m의 값이 두 m의 값이 즉 m의 두 큰이 이 조건을 만족하는 m의 뭐가 된다? 값들이 된다. 합을 구하고 곱을 구하는 건 여러분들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충분히 여러분들 구해낼 수 있어 없어? 구해낼 수가 있을 거야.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많이 봤어. 근데 많이 봤는데 이 문제를 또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사각형이라는 말을 써도 되는데 항상 저는 그렇거든. 저거를 문제의 해결은 똑같은데 저 말을 다르게 해결하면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 문제를 낼 수 있니? 제가 거꾸로 얘기하거든.
동일한 이 결과를 만드는데 이거를 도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다른 말로 바꿀 수 있는 게 있냐 없냐? 그럼 저는 또 이제 애들한테 막 그렇게 하면 애들이 뭐라고 하냐면요, 이렇게 해요. 선생님, 그러면요, 어차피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니까 아, 이거에 이 O 여기는 중심과 AB를 연결한 이 삼각형의 외심이 AB 위에 있다라고 문제를 내도 되겠네요? 맞아. 어차피 도형의 성질을 가지고 계속 이러면 녹이는 거니까. 물론 수직이라는 말도 맞고 그거를 다르게 말로 여러분 표현되더라도 이게 무슨 말인지는 도형의 성질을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계속 정리를 뭐 하자는 얘기야? 해주자는 얘기야. 언제 그 다음 거 넘어가 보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또 많이 봤던 문제일 거야. 응? 선생님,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대표적인 문제는 막 X축 위에 어떤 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과 또 어떤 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의 뭐 공통으로 그은 접선이 X축이 아닌 다른 접선의 방정식을 뭐 Y는 뭐 어쩌고저쩌고 삐리를 할 때 그 다음에 문제를 여러분들이 내게 하거든. 그러면 여기도 이제 그 문제는 조금 더 어차피 이게 조금 더 발전된 거니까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 해주겠습니다. 어? 여기 2,2 있고 4,2를 지나면서 이 두 점을 지나면서 X축에 접하는 원이 두 개가 있대. 근데 그 두 개, 왜 위쪽의 방향이 이쪽보다 더 여러분들 왼쪽에 있으니까 이 두 점을 연결한 원은 왼쪽 것이 뭐가 되고 작게 되고 오른쪽 것이 뭐가 되니 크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져. 그러니까 그림을 많이 그려보셔야 돼. 근데 2,5와 4,2를 지나면서 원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이요? 아, 그럼 저거 원의 방정식 반지름 다 구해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해보자. 여러분들이 구하는 거는 이 직선 L의 방정식이거든. 그럼 이 직선을 X축이 아닌 이 직선 L의 방정식을 구하라겠다면 원의 성질도 물론 맞아. 근데 여기는 키포인트가 뭐니? 직선이야. 그럼 직선의 성질에서 이러면 가지고 있는 게 과연 뭐 있겠습니까? 한번 여러분들 이제 여러 가지 관점에서 보는 거야. 첫 번째, 여러분들 꼭 기억할게. 원 밖에 외부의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은 길이도 같아 안 같아? 길이도 같아. 그리고 이거는 원의 두 원의 중심을 연결한 선은 이 선분과 이 점과 접점과 원의 두 중심을 연결한 선은 항상 뭐가 된다? 각을 서로 뭐한다? 이등분한다. 왜? 중심에서 수선 내리고 여기서 중심에서 수선 내리면 합동이라는 거 여러분들 쉽게 눈에 보이거든. 응? 그러니까 여기 점에서 그은 선은 이 원의 중심을 지나 안 지나? 중심을 지나. 아, 근데 선생님 중심의 좌표 모르잖아요. 왜? 이래야만 여러분들한테 어렵게 내거든. 중3 때 배웠어. 두 원의 공통현을 연결한 선분은 공통현을 연결한 선분과 두 원의 중심을 연결한 선분의 관계는 공통현이 항상 뭐가 된다? 수직 이등분이 된다고 배웠거든. 응?
그래, 저거 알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 중점이 몇 콤마 몇이냐? 아이고 그래, 이거 중점이니까 3, 3이 나오잖아요. 결국 그러면은 3,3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m인 직선이 어떻게 되니? <clears throat> 이 두 개의 이 접선과 이 접선과 이 밑에 있는 x축이 서로 뭐가 되는 거니? 각이 2등분 되는 꼴이 돼. 근데 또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생각해. 아이고, 중심을 모르는데 맨날 이거 중심에서 그은 선이 이게 이거 반지름 같다라고 배웠는데, 선생님 이거 여기 중심선이 같은데 아니 이거 중심의 좌표 모르잖아요. 생각을 여러분들 바꾸셔야 돼. 왜? 내가 구하는 거는 이놈의 이 직선의 방정식은, 내가 뭐가 되는 꼴이 되니? 아직은 여러분들 몰라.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 생각할 거는 이놈의 접선의 방정식은 여기 3,3에서 밑에 있는 이 거리까지 여기 점을 모르더라도 이 직선에 있는 점 3,3을 여러분들 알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3,3을 알면은 3,3을 지나면서 이 직선과 방금 여러분들 뭐라겠어? 수직이라겠어. 수직. 원에서만 쳐다보니까 잘 안 보이거든. 그러면 3,3을 지나면서 이 직선의 수직, 오, 이거 기울기 구하니까 얼마야? x값 증가량 2고 y값 증가량이 여러분들 마이너스 4잖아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나오네요. 그죠? 2 마이너스 4. 그러면 수직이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 되니? 2분의 1이란 걸 안단 말이야. 그러면 2분의 1이란 거 안다면 여러분들이 3,3을 지나면서 2분의 기울기가 2분의 1이 되는 이놈의 직선은 2분의 1에 x 빼기 3 더하기 3으로 여러분들 써줄 수 있어 없어? 써줄 수가 있네요. 응? 그러면은 선생님 이거 교점은, 여기 교점은 이거 모르더라도 이 새끼 거 알잖아요. 그럼 이 새끼 거 알면은 여기 점의 좌표는 무슨 절편? 이 직선의 무슨 절편? X절편. X절편은 y가 얼마가 되면 돼? 0이 되면 돼. 응? Y가 0 되는 x값 구해보니까 여러분들 계산하면 얼마 나오니? 아유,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이 나오네요. 어? 여기가 마이너스 3,0이 나오네. 그럼 마이너스 3,0이 나왔어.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할래? 조금 귀찮아도 그래, 이 직선도 몇 콤마 몇을 꼭 지나? 마이너스 3,0을 꼭 지나. 그럼 마이너스 3,0을 꼭 지난다면 y는 m에 얼마? X 플러스 3일 이 직선으로 놓을 수 있어요, 없어요? 놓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이걸 놓게 되면 이거랑 이거랑 여기 있는 점, 그러니까 이 위에 무수히 많은 점들이 있을 거야. 근데 여기 3,3이 딱 보이니까 중심에서 수선도 길이가 같지만 3,3에서 수선 내린 것도 이 길이도 여러분들 뭔 길이가 된다? 반지름은 아니더라도 같은 길이가 된다.
그럼 결국 3,3에서 X축까지의 반지름이 이 길이가 이 높이가 얼마라는 게 보여? 3라는 게 보이잖아. 그러면 이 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도 얼마가 돼야 되니? 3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결국 이거는 mx-y 플러스 3m은 0과 3,3의 거리가 3,3의 거리가 반지름의 길이, 아니 반지름이 아니라 높이 되는 얼마? 3이 되는 뭐의 값을 구해주면 된다? 점과 직선사이 거리 공식 이용해서 구해주면 된다. Thank you야, thank you. 잘했어. 그런데 아니 그럼 이게 이거 맨날 이거 들었던 내용인데 또 뭐 있습니까? 두 번째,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각의 이등분선을 주구장창 공부를 했어. 그럼 각의 이등분선을 여러분들이 주구장창 공부했다면은 실제로 이 직선의 기울기가 지금 몇 분의 몇이니? 2분의 1이야. 그렇지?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가 2분의 1이라면 여러분들은 나는 이 직선의 기울기만 구하면 끝이야. 왜? 마이너스 3,0을 아니까. 그러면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결국 무슨 말이냐? 내가 여기 각의 이등분선이 각의 이등분선 이것 대 이거의 기울기가 몇 분의 몇이야? 2분의 1이라고. 지금 기울기는 항상 여러분들 뭐냐? X값 증가량분의 Y값 증가량이거든. 그럼 이게 2분의 1이래. 그러면 여기를 내가 2로 놓고 여기를 1로 놔버리면 여기 대 여기 길이비도 몇 대 몇이 될까? 각의 이등분선 성질. 맨날 여러분들 이 길이 대 이 길이비는 이 길이 대 이 길이비요. 그럼 그건 거꾸로 이 길이 대 이 길이비는 이 길이 대 이 길이비요. 같아요 안 같아요? 같다란 말이 나와요. 왜? 이것 대 이것은 이것 대 이거의 이 두 개의 위치만 서로 뭐 하는 거니? 바꾸는 거거든. 그러면 여기 길이가 2a이고 여기 길이를 뭘로? A란 문자가 없으니까 2a와 a로 놓고 나서 a 값만 구해주면은 마이너스 3,0이란 점은 아니까 이 길이분의 이 길이가 여러분들이 과연 뭐가 되니? 바로 이 직선의 외육 수선일 때 이게 이 직선의 뭐가 돼? 기울기가 되거든. 그럼 여러분들 뭐 하면 돼? 피타고라스 때리면 되잖아. 왜? 이 a의 제곱은 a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얼마 나오니? 4가 나오니까요. 이 중에서 a 값을 여러분들이 양수값 구해야 돼? 음수값 구해야 돼? 아, 지금은 길이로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양수값을 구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결국 전개해서 정리해버리면 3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여기는 5니까 마이너스 5가 얼마? 0이 되니까요. 3, 1에 얼마예요? 5, 1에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네요. 그렇죠? 이거 마이너스 5, 이거 플러스 3이니까. 그지? 그러면 여기 식에서 결국 이 a의 길이가 여러분들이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 이 a 값이 여러분들이 얼마? 3분의 5란 얘기잖아.
그럼 3분의 5가 된다면 여러분들은 조심해야 돼. A값만 구하면 끝나 안 끝나? 끝나. 왜? 이 길이분의 이 길이가 여러분들이 구하는 기울기니까. 따라서 증가량은 2분의 1 플러스 얼마? 3분의 5가 되니까 3분의 8. 어이구, 그래서 얼마 나오니? 3분의 4라는 기울기가 나온다 안 나온다? 여기도 계산하면 여러분들 3분의 4가 나오게 될 거야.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물론 여러분들이 이런 거 하다 보면은 막 내각의 이등분선일 때 막 여기 어느 점을 잡을까? 아니야. 너희들이 구하는 거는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몇 대 몇이면 여기도 여기도 똑같이 적용되고 직각삼각형 가지고 뭐 때려도 끝이다? 피타고라스 때려도 끝이다. 물론 여러분들이 이거를 조금 더 여러분들이 그 선생님이 앞에서 한번 얘기해 줬지만 실제로 여기 각을 세타라 한다면 세타가 2분의 1일 때 각이 2배가 되는 꼴은 그러니까 경험치로 또 이걸 여러분들이 알려주면 어떤 학생은 다른 데다 써먹더라고. 여기는 아니야. X축과 주어진 기울기를 가지고 주어졌을 때는 이때의 기울기가 2배가 되는 값은 1 빼기 이거 안에 거 기울기 2분의 1의 뭐 제곱분의 이 기울기에 이 2분의 1의 몇 배가 2배를 해준 것이 각이 2배가 되는 꼴이 됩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해서 여러분들 계산해도 관계가 없을 거야. 그러니까 이건 덤으로 여러분들 알아두시고 실제로는 서술형에서는 이거와 이것이 적용돼야 되겠지. 대신 단답형이 나왔을 때는 위에 걸 가지고도 뭐 할 수 있다? 구해낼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까지도 여러분들이 조금 원이야. 계속 여러분들 도형이 어렵잖아. 그러니까 저도 시간 투자를 많이 하는데 힘들어도 같이 한번 여러분들 또 점검할 건 점검해 보시고, 아 그래 저렇게도 할 수 있고 저렇게도 할 수 있고 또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그래서 꼼꼼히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줬으면 좋겠어. 고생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